우리가 흔히 오피스 또는 사무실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머릿속에서 떠오르실 수 있는 이 장면들이 바로 보시는 사진과 같은 이런 전경들일 겁니다. 근데 요즘에 디지털 오피스라는 말이 대두되고 있어요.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디지털 오피스가 코로나 때문에 대면 근무가 힘들어지고 전부 이제 원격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었던 이런 결정적인 이런 시기들이 있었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서 또 업무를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 하는 것보다 또 나름 메리트하고 장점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이 디지털 오피스, 서로 이제 직접 대면이 아닌 원격으로 대면을 하면서 기업의 이 오프라인 환경에서 이루어졌던 작업 프로세스들을 온라인으로 그대로 가지고 와서 좀 더 퍼포먼스와 효율성을 높여가지고서 업무를 진행시킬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단발적인 이런 현상이 아니라 향후 쭉 유지될 수밖에 없는 이런 하나의 트렌드로서 자리 잡아 갈 건데, 이런 디지털 오피스가 그러면 과연 어떻게 구현이 돼야 되고, 이런 디지털 오피스를 어떠한 요소로 또 구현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런 조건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디지털 오피스를 둘러싼 다양한 요소와 이런 관계들을 통해서 직접 한번 구축을 해보고 개념 파악을 확실히 숙지해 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업무 공간이 이 안에 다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디지털 오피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무엇이 필요한지 그 부분에 대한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지털 오피스의 대명사, 그리고 이 협업 툴 아이오아에서 말 그대로 이 스마트한 디지털 오피스를 어떻게 구현하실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현할 때는 딱 세 가지가 필요하세요. 첫 번째, 이 task board가 하나가 있어야 되겠죠. 생각을 해보시면 사무실 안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프로젝트가 일어나겠죠. 사람들이 있겠죠. 그 사람들이 뭔가 프로젝트 방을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바로 이 task board라는 것이 있어요. 그럼 task board에서 만들어진 하나의 프로젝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아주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디지털 오피스에 대한 개념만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의 task board에 대한 설명은 추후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부서별 task 현황 안에 마케팅부터 연구소, 영업부, 관리부, 생산부 각 부서의 이런 task들이 여기서 이루어져서 돌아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것 자체가 하나의 프로젝트 방인 거고요. 디지털 오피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task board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죠. 디지털 오피스라는 큰 공간 안에 당연히 그 안에서 프로젝트가 돌아가고 있을 거니까. 그럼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필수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붙어서 생성될 수밖에 없는 그 하나의 요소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회의입니다. 온라인으로 바로 회의를 구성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는 뭐 여러 가지 게시판 솔루션이든 메신저든 이런 걸 구입하셔가지고 서로 협업을 하고 그 안에서 뭔가 공유 체계를 갖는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때마다 또 어떤 중요한 사안에 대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사람들과 또다시 다른 공간에 모여서 여기서 회의를 오프라인으로 대면으로 이렇게 계속 동시다발적으로 아주 힘들게 진행을 해왔었다라는 거죠. 그럼 프로젝트에서는 이 회의가 끊임없이 발생이 되는데 그걸 오프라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에서 같이 붙여가지고 연계를 해서 회의를 진행하는 이런 요소로서 가장 필수적인 게 이 회의보드라는 거죠. 그럼 이 회의보드라는 것은 이 UI를 통해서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개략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은 또 추후 갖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에 필요한 사람들을 여기서 다 참여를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작성했는지 여기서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간에 이런 의사소통을 통해서 업무에 대한 어떤 방향을 정할 수가 있는 거고, 방향이 도출되는 거, 그리고 결정이 되는 거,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올린 여러 가지 이제 파일들, 그리고 그 파일들을 통해서 도출된 자료를 통해 가지고 하나의 의견이 이제 고착화돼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제 대면에서 하는 회의를 온라인에서도 똑같이 구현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게 이런 회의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스마트 오피스, 디지털 오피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람들이 하는 프로젝트 방이 있을 거고 회의가 있겠죠. 그럼 여기 이제 보시는 화이트보드라는 것은 무엇이냐? 화이트보드라는 것은 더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회의보드랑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이런 회의보드, 그리고 task board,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목록이라든가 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나의 화이트보드 안에다가 전부 구성을 해서 좀 더 여러분들의 회의와 프로젝트를 더 실감나고 디테일하고 시각적으로 꾸며줄 수 있는 하나의 진정한 오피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 오피스의 껍데기, 오피스의 어떤 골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안에 이러한 회의보드나 task board 같은 이런 요소들을 집어넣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여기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 설명을 드리는 부분은 디지털 오피스에 대한 개요가 뭔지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하는 방법과 회의를 하는 방법은 또 추후의 시간을 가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보시고 연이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디지털 오피스 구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이제 저희가 회의보드와 task board, 이 디지털 오피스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를 설명을 드렸죠. 지금 여기는 골조에 해당하는 화이트보드의 이 UI 내부고요. 그럼 이 안에서 실제 어떻게 업무가 진행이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왼쪽에 있는 이 위젯은 화이트보드를 구성하실 수 있는 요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이런 포스트잇 같은 것들 모양을 달리해서 이 포스트잇을 색깔별로 구현해서 갖다 놓으실 수 있는 거고요. 그쪽은 이제 이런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목록을 끄집어서 또 갖다 놓으실 수도 있는 거고, 또 역시 텍스트를 써서 텍스트를 원하는 부분에다가 또 고정을 시키실 수가 있고, 이 안에서는 뭐 이모티콘이라든가 이모티콘, 그리고 뭐 이미지, 뭐 로컬에 있는 이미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웹에서 검색을 해서 이미지를 이 안에다가 배치를 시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보드, task board, 회의보드, 이 화이트보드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실제 지금 회의를 하고 계시는 이런 회의보드 안에 있는 파일들, 그리고 task board, 프로젝트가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개별 프로젝트들, 그리고 화이트보드도 마찬가지고 끌어다가 자유롭게 놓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는 이제 파일들을 물론 추가를 하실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보시면 이런 파일들이 올라와 있을 거고, 네? 다양한 이미지들, 그리고 지금 여기 열 수가 있게끔 되어 있는데 프로젝트들을 여기다 갖다 바로 끌어다 놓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러분들이 플로우 차트, 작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흐름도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해서 여기다 갖다 배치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또 판서, 그리고 이 세션, 이 구분을 지을 수 있는, 여기 보시게 되면 마케팅 부서, 연구 부서 색깔별로 다르죠. 지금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께 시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공간을 비워놓은 거고, 이 옆에는 관리부, 여기는 이제 분홍색으로 이제 방을 하나 그려놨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에서 간단하게 one click으로 이 위젯을 통해서 디지털 오피스를 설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오피스에 대한 사진, 이런 사진들은 바로바로 이미지를 통해서 여기서 다시 새롭게 여러분들께서 등록을 하셔가지고 집어넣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어떤 프로젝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시는 것보다는 디지털 오피스가 무엇인지 이런 총체적인 시각적인 어떤 디테일한 오피스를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이렇게 디지털 형태로 갖출 수 있다라는 거, 이거에 대해서 필요한 개요 부분만 여러분들께서 숙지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서 영업부가 일하는 모습을 좀 한번 여기서 볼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마케팅 부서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task board죠. 그리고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서 이 사람들의 어떤 이 부서들의 계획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뭐 어디 견학, 뭐 화성공장 견학, 뭐 수원공장 견학, 창원공장 견학, 뭐 이것들이 이제 이 부서 나름대로의 이제 흐름이고요. 여기서 이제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시면 확대가 되고 줄이시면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포스트잇으로 이 마케팅 부서에 대한 전체적인 목표 이런 것들을 여기서 적어 놓으신 거고, 마케팅 부서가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참고해야 될 가이드라인을 이런 파일 형태로 이제 끌어다 놓은 거고요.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한 17일까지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자라고 해서 뭐 인지하고 각인시키기 위한 용도로 이런 이미지를 여기다 갖다 끌어 놓은 것 같아요. 마케팅 부서에서 일이 끝나게 되면 여기서 나온 결과물 자체가 연구부서에서 이제 이것을 이제 이어받아 가지고 연구부서는 자체 뭐 어떤 플로우를 통해서 일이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여기다가 이제 기준으로 세워놓고 여러 가지 이제 뭐 PCB 이미지라든가 뭐 프로젝트 보드, 그리고 여기서 필요한 어떤 목표를 포스트잇으로 이제 구성해 놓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만들어진 제품을 생산을 의뢰를 해서 뭐 그런 어떤 제품들이 완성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제품을 가지고 이제 발로 뛰는 거는 영업부서겠죠. 그럼 영업부서에서 여기서 방을 하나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방을 만드는 거죠. 섹션을 끌어다 놔요. 영업부서에 대한 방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는 프로젝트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개념보다는 이것이 그냥 바로 요즘 트렌드인 디지털 오피스구나. 단순 게시판, 시중에 이제 여러 관련 협업 툴이 있어요. 뭐 J사, P사, 뭐 D사, L사 이런 게시판 솔루션. 그러니까 로고는 서로 다르지만 로고만 지우면 차별화를 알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솔루션들이 구현할 수 없는 디테일하고 시각적인 스마트한 디지털 오피스 환경을 여러분들께서 구현을 어떻게 하는지 그 개요만 아시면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지금 방을 만들었어요. 그럼 방 제목을 여기서 써야겠죠.
영업부, 네, 영업부로 이제 써놓고 확대를 해서 이것도 좀 클릭을 해서 진하게 그리고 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업부에서도 진행하고 있는 그들 나름대로의 프로젝트가 있겠죠. 프로젝트를 task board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안에서 영업부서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판매 프로세스를 여기서 끄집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프로세스죠. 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의 디지털 오피스 아니고요. 오피스 안에 이제 이런 영업 부서가 있는 거고, 이 안에 판매 프로세스라는 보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 판매 프로세스가 이루어지는 어떤 프로세스 자체가 다 있겠죠. 영업회의부터 제안부터 견적부터 계약부터 그리고 이제 뭐 매출 계획까지, 그리고 유지보수 현황까지, 이러한 프로세스가 담겨 있는 프로젝트들이 이 화이트보드 안에 있는 겁니다. 집 안에 여러 개의 방으로 나뉘어져 있고 그 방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저마다의 프로젝트와 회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회의를 이번에는 끌어다 놔볼게요. 이건 프로젝트고, 원격회의 고찰에 대한 회의방을 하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자재로 크기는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뭐 그냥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안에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또 영업을 아무런 목표 없이 그냥 뭐 바로 회의하고 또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목표죠. 목표에 대해서 뭔가 리스트로 정리를 해 놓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리스트를 갖다가 끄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선순위라고 이제 작성을 하게 되고요. 여기다 적절하게 배치를 해놓고 이 안에다가 페렌벨 계약 또는 덱스팜 바이오 계약, 인하대학교 계약, 이런 식으로 이제 우선순위를 먼저 정리해 놓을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하나하나 이러한 오피스를 구축하는 거, 디지털 오피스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요소들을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 또 포스트잇에다가 모두가 공유할 수 있게끔, 영업부서 내에서 공유할 수 있게끔 여기다가 뭔가 멘트를 적어 놓겠죠.
이번 주에는 계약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여기서 또 이모티콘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누가 다 한꺼번에 보더라도 지금 이제 뭔가 시각적으로 이 오피스가 점점 그 오피스다워져 가는 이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럼 이렇게 프로젝트와 또는 회의와 또 여기 리스트 그리고 뭐 포스트잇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구현해 가지고 일을 진행할 때 있어서 파일 같은 것들이 이제 도출될 거라는 거예요. 물론 파일들도 이 판매 프로세스의 프로젝트 안에 이 task마다 거기에다 저마다 이제 이런 파일들을 올리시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딱 봐도 여기는 그냥 거시적인 환경이잖아요. 거시적인 이런 디지털 오피스 환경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바로바로 그냥 내가 중요한 또는 이제 모두가 아주 거시적으로 공지사항 그런 느낌으로 내가 봐야 될 이런 파일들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다 그냥 갖다 놓으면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럴 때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런 파일들을 여기서 끌어다 놓을 수 있겠죠. 열기. 그리고 여기에서 파일들을 끌어다가 놓습니다. 그럼 바로 이제 여기에서 파일들을 이제 클릭해서 이제 모두하고 이제 공유하실 수 있는 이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디지털 오피스라는 것이 아주 복잡하게 생각을 해서 이것이 어려울 것이다. 대면보다 이 온라인에서 하는 것이 얼마나 더 업무가 어려울 것이냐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디지털 오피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겠지만 똑같은 대면 업무와 프로세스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만 더 시각적으로 뛰어날 뿐인 거고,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직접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바로바로 어떤 그런 갈증을 풀기에는 약간 부족한 부분은 있겠지만, 이 코로나에 대한 이런 팬데믹 상황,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부분을 더 효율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우리가 이 원격 근무에 대해서 좀 더 적응을 하고 이런 기술을 몸에 체화시켜서 계속 가야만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러한 필수적인 시각화 기술은 아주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익혀야 되는 그런 요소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아이오아에서 지금 오늘 설명드리는 부분은 지극히 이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회의하는 법 이런 것들보다는 디지털 오피스라는 것이 이제 무엇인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정의를 말씀을 드리면서 간략하게 이제 개요를 숙지하실 수 있도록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에서 이 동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이어지시는 이런 동영상들을 보시게 되면 지금은 이 디지털 오피스에 대한 개요만 잡아드렸는데 방금 보시게 되면 이런 프로젝트 보드들, 그리고 회의 보드, 그리고 이런 버블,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구현이 되고 이런 프로젝트 view에서 팀장과 경영층이 어떻게 TFT를 만들어서 회의를 하는지, 의견 도출을 하는지, 그리고 CEO의 의도와 어떤 경영진들의 의도와 생각을 중간 관리자들이 이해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와서 자신의 부서의 팀원들과 어떻게 비즈니스에 대한 협업을 해 나가는지, 팀원들과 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팀장들과. 그리고 이런 회의, 이 회의방이 왜 필요한지, 오프라인 회의 없이 어떻게 온라인 회의만으로도 똑같은 어떤 그 대면 업무의 퍼포먼스를 동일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깊은 어떤 기능적인 부분과 어떤 그 사상적인 측면들을 디테일하게 이제 동영상에다 담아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 번씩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디지털 오피스에 대한 개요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